내가 차에 대해서 얘기해 줄게. 오롱이라는 게 뭐냐면 까마귀 옷자에다가 용용자야.
아닌데?
그 까마귀처럼 검고 용처럼 베베 꼬여 있다고 오룡차라 그래.
음, 아,
오룡차는 차의 종류를 이야기하는 거야.
그건
자, 봐봐.
음, 마음의 준비 좀 하고.
이게 까맣지. 까맣고 베베 꼬여 있었지.
왜요, 왜요?
그래서 봐봐.
아니, 아니.
오룡차야. 그래서 오룡차는 뭐 철관음, 뭐 대홍포, 홍차 이런 게 전부 다 오룡차 종류야. 구체적으로 나오면 이제 홍차, 대홍포, 뭐 철관음 뭐 이런 식으로 있는 거야.
네네.
요거는 홍차야. 근데 홍차하고 어떤 꽃잎을 하나 내가 뭐라 했노 그거를.
민들레.
아니, 꽃잎을 이거 같이 섞는 걸 뭐라 했노.
네.
가만히 듣고 있어.
<laughs> 죄송합니다.
너 미래 금융위원하면서.
아,
아,
그치?
우리가
왜?
어.
약간 그 페인트 쳐주려고 했는데
일부러 컨셉 이런 거야?
아, 도와드리려 했는데.
못 도와줄 것 같아.
최욱 선생, 이 컨셉 이런 거야.
아,
아, 이거는
금융인.
당황스럽다.
점점 자기 본모습으로 돌아오고 있는 것 같은데.
어렵네, 어렵네.
아,
제가
그걸 뭐라 했노?
민들레 혹시 강아지 똥인지.
그걸 뭐라 했노? 이래. 두 가지를 맛을 섞는 거를 뭐라 했노?
네네.
블렌딩.
브랜딩.
아,
역시 똑똑하네.
오,
브랜딩.
네네.
브랜딩 한 거야.
1대0.
맞죠?
그래서 지금 너희들이 내가 그 이야기 해준 이유가 홍차랑, 홍차 알지? 홍차. 홍차랑 무슨 어떤 잎이 블렌딩 되는지 알아맞혀봐봐.
아, 그거. 양귀비.
막 던져, 뭐.
<laughs> 아니, 그
저기요.
저기 그냥 저처럼 모르면
양귀비
그냥, 예, 저희 가만히 있잖아요.
가만히
얘는 막 던지네, 그냥.
양귀비.
저건 좀 위험한 발언이다, 야.
아니, 좋던데? 그때
좋은데. 맞나? 문 좀 열어줘라. 야, 니 자하나 문 좀 열어줘라.
오셨는데요?
들어왔나?
들어오시오.
조용 아시죠?
니 뭐, 차 어디 갔다 왔나?
아까 지금 봤어.
아니,
아니, 차가 문제가 생겼다.
왜?
아니, 별 문제 아닌데.
박았나?
받았나?
아니, 박은 건 아닌데.
문 닫고 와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대문 닫았나? 대문 닫았나?
대문은 네,
네.
똑같은 거
아, 저,
니 저 똑똑한
아닌데요?
아, 여기로
거죠?
뜯으면 어떤지.
좀 땡겨오세요, 땡겨오세요.
응?
자리로.
얼굴을, 예.
여기로 가는
뭐가?
아, 이쪽, 저희가 등만 보여드리려고 해서 얼굴 안 보이고 싶어가지고.
그래, 이제 잠깐만. 그래, 내가 이거 두 개 앉으면 되겠네. 두 명 충분히 앉는다. 원래 차는 이종은 낮아서 그런 거야. 저 봐라, 저 봐라, 저 봐라, 저. 내가 이거 다, 이게 지금 뭐 하냐는 거야, 지금.
야,
너 대충 대충 하지 말고. 각도를 분노의, 분노의 소녀들을 보고 이거.
대장. 그쵸, 당황했죠.
손가락
아까 빼는 억수로 무게 잡고.
이거 안 되겠는데?
저는 미래 금융인입니다.
아, 진짜 그러셨나요?
저는, 완전 무게 팍 잡고 우리는 자만추.
아, 보여주세요. 보여주세요, 한번.
자만추를 추구합니다.
저는
이렇게 하고.
왜, 뭐 하게?
그리고 제 이름 뭐냐?
지금 브이로그 찍고 계시거든.
네 이름 뭐라 했노?
저는 강준영입니다.
준혁이는 저는 조용한 곳을 찾아왔습니다.
<laughs>
나도 나도.
갑자기 얘들이 막
조용한 것도 좋고 시끄러운 것도 좋고 다 좋죠.
막 흥분하는 거야. 자, 앉아줘. 차 한잔 마시라.
아니, 그냥 이렇게 하면 되잖아.
유튜브 얘기는 참 흥분하구나.
아니다, 이거를 펴봐.
야, 이리 가봐라. 이리 가고 나마 됐다. 이리 가져온다. 그만 찍자.
아니 아니.
아니, 3분, 1분만 찍으면 된다. 어디래 가더라.
맞아.
유튜브는 1분만 찍으면 된대.
1분만요?
한번 보자.
10분 찍은 것 같은데.
자, 오늘 차를 마시는데 너무 분답다. 금융인.
아, 이거 제가 나가는 겁니까?
잠시만요. 이거
자, 누구 이름 뭐?
저는 강준형입니다.
그 저기 어디?
아, 저기 네, 이성민.
체육 선생님? 너들 유튜브에 다 나온다. 아기 나와야 돼. 자, 불도 한번 보자. 우리 차를 마십니다. 유튜브 끝입니다.
네.
오늘은. <coughs> 아, 기침 많이 하네. 안녕.
대장님 빨리 오십시오.
아. 한번 보자. 오늘 노래가 어떻나 보자.
좋아요.
무슨 유튜브.
좋아요.
자, 다 같이.
자, 한잔 해라.
네.
대장님도 오시죠.